오늘은요, 이 친구는 누룽지인데요. 같이 나왔습니다. 누룽지는 약간 다이소깡을 할 건데 많이는 못 샀어요. 3개 정도밖에 못 사가지고요. 일단 깡을 해볼게요. 이거는 저희 동네 다이소에 팔아서 사왔어요. 떼서 쓰면은 예쁠 것 같아서 사와봤고요. 모양통을 드디어 처음 샀어요. 진짜 쫀득해요. 다음에는 데코 스티커를 샀어요. 제 친구가 예전에 막 나눠줘서 저도 가서 받고 했었어요. 유튜브를 보다가 다이소에서 산 게 생각나서 사봤어요. 이거는 왜 뒤에 있지? 어쨌든 뭐야, 마지막입니다. 대망의 포카 보관한 콜라북을 샀어요. 이거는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던 건데 엄마가 딱 발견해줘가지고 딱 사왔습니다. 포카 자자리에서 엘보 같은 거 말고 쿠팡에서 파는 거 그런 거 넣어주려고 샀어요. 정리는 제가 따로 저 이제 곧 그만둘 거니까 어쨌든요, 예뻐요. 만족합니다. 이번 다이소깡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.